내 남자친구는 너무 상냥해. 나한테 있어선 과분할 정도야. 키 크지, 잘생겼지, 그리고 착하기까지. 정말 완벽하다니까. 딱 하나만 빼고. 내 남자친구는 나랑 같이 침대에서 안 자려고 해. 날 나쁜 사람들로부터 보호해주고 싶다고 문에 최대한 가까이 붙어서 자고 싶대. 난 단지 껴안고 싶을 뿐인데 이럴 땐 종종 짜증나. 하지만 매일 밤 내 손을 잡아주니까 됐어 뭐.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직도 내가 남자친구 손을 붙잡고 있었더라.